오늘부터 이제 기도에 대한 복음 시리즈의 그 두 번째 주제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이제 말씀이 시작됩니다. 즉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과 같이 우리 주님께서는 그의 제자들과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이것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뜻하시는 기도가 따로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내용대로 우리 모두가 기도하기를 뜻하셨다는 것이고, 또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역시도 이와 같이 살아내기를 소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이 기간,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삶이 보다 성경적이고 주님께서 더욱 기뻐하시는 기도와 삶으로 성장되어 줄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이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5절 말씀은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9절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요, 9절부터 15절 말씀까지의 말씀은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바로 거기에 해당되는 말씀, 즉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에 대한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고요. 또 오늘 살펴볼 이 5절에서 8절까지의 이 말씀은 표현하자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라는 내용의 경고의 말씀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부는 이렇게 기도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9절에 있는 후반절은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도문 내용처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오늘 이 시간에 설교 제목에 부제를 단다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라고 탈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말씀에요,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기도 생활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어떠한지, 우리가 무엇을 두고 기도하고 있는지, 우리의 기도는 어떠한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요, 어떤 기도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먼저 7절과 8절 말씀에 보면요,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는 기도는요, 7절과 8절 말씀에 나타난 대로 이방인과 같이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는 기도의 첫 번째는요, 이방인과 똑같이 기도하지 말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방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해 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자처럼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 이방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기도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요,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어떻게 기도하냐면 말을 많이 해야지만, 우리로 표현하면 하나님이지만 이제 이방인들은 뭐 하늘이 될 수도 있고 신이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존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해야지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언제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요, 기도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기본적인 종교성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들은 그 종교성을 가지고 정성껏 기도합니다. 아마 이틀 전 새벽 기도회 때로 생각하는데요, 그때 제가 예로 든 것이 있었죠. 이런 종교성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지성이면 감천이다라는 식으로 어떻게든 열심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요, 하나님을 감동시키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종교적 열심이 어떤 일정 수준에 이르렀을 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엉터리란 것입니다. 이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기도가 아닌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의 핵심은요, 우리가 얼마나 정성을 들였느냐, 우리가 얼마나 집중을 했느냐, 우리가 얼마나 노력과 열심을 다했느냐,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우리의 그 어떤 노력과 열심과 정성으로도요, 우리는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로움을 주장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럴 수 있었다면 예수님이 오실 이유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선한 행실과 우리의 어떤 어려움으로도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 말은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고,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셔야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누릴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분이 성령 하나님이고, 우리 기도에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그분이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신 그 존재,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기준은요, 우리의 노력이나 열심이나 정성이 아니란 것입니다. 우리 속에 누가 계시느냐가 기준이란 것이죠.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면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사람, 그 당신의 자녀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자녀가 암만 착하고 뛰어나고 예뻐도요, 그렇다고 남의 자녀가의 말에 항상 귀를 기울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남의 자녀의 부탁을요, 무조건적으로 들어주고 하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내 자녀가 혹 부족할지라도, 또 나한테 못되게 굴지라도, 종종 내 속을 썩일지라도요, 부모의 귀는 항상 자녀에게 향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사실은 부모가 대부분 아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요, 자녀가 아무리 속을 썩어도요, 내 눈과 내 귀는 항상 자녀를 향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들어줘야 될 부분이 없는지, 도와줘야 될 부분은 없는지, 그것을 더 도와주고 애쓰려는 자가 바로 부모고 자녀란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요, 우리 기도 생활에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때로 못날 수 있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한 삶과 생각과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의 자녀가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기도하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또 어떤 장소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당신의 자녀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만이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이기에 이걸 우리는 기도의 특권이라고 표현한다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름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이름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하나님의 응답이 약속되어 있는 이름도 오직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방인들처럼 말을 많이 하고 그렇게 우리가 노력과 정성과 공을 들여서 어찌든지 하나님을 감동시킴으로써 기도의 응답을 받아야 되겠다는 그런 식의 기도를 결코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런 것은 신앙생활이 아니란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 이방인들이나 하는 기도고 종교생활일 뿐이란 것이죠. 신앙은 나의 노력과 열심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하는 것이 진짜 복음이고 진짜 신앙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열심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 하는 것이 종교생활이라면 신앙은 뭐냐? 우리 속에 이미 먼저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내가 확신하고 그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신앙과 종교생활 엄연히 완전히 다른 것인데 오늘 이 말씀 속에 그런 이방인과 같은 기도, 이방인과 같은 신앙, 그런 종교생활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방인의 기도는요, 중언부언하는 기도입니다. 즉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언부언이라는 이 단어는요, 그 어원을 찾아보면 비어있는 말, 쓸데없는 말, 그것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하는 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언부언한다는 것은요, 마치 주문을 외우듯이 아무런 의미 없이 아무런 마음도 담지 않고 반복하여 기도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저는 뭐 불교를 가져본 적이 없지만 왜 이 불자들 보면 왜 비나이다 비나이다 뭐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달이나 이런 거 떠놓고 물을 떠놓고 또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지 않습니까? 비나이다 비나이다 할 때 마음을 얼마나 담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의 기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담긴 내용도 아닌데 그냥 막 따라하는 기도. 그리고 입에 붙은 표현들이, 기도를 하다 보면 내 입에 붙은 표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입에 붙은 표현들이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내뱉는 기도. 그런데 정작 그 기도의 내용에는 어떤 마음을 담지 못하는 기도. 그래서 수많은 말을 하나님 앞에서 기도의 글로, 기도의 말로 올려드리는데 정작 그 안에는 빈말들이 난무하고 쓸데없는 말들이 반복되고 있고, 그런 기도가 바로 중언부언하는 기도란 것입니다. 특히 이 당시에는요, 자기 소원 목록표 같은 것을 작성해서요, 그것을 막 읽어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번부터 한 100번까지 자기 마음의 소원 목록표가 있는 거예요. 계속 그냥 읽는 거죠. 그냥 경전 읽듯이. 그게 바로 중언부언하는 기도란 것이죠. 그건요, 하나님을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지만 그냥 하나님을 요술램프 진이나 도깨비 방망이나 아니면 무슨 소원 자판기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자기 소원, 자기 목적, 자기 욕심을 일반적으로 그를 반복하여 기도하는 거, 그게 바로 중언부언하는 기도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람을 만나지 않습니까? 사람을 만났는데요, 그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할 말만 다 하고 남의 이야기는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정상적인 대화가 되는 것입니까? 그 관계가 정상적인 만남과 관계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것도 만났는데 그냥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계속 뭔가 해달라, 달라, 도와달라, 이거 해라, 계속 이 말만 일방적으로 쏟아낸다면요, 그 만남은 더 이상 교제다, 사귐이다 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기도의 시간은요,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 교제와 사귐이 점점 깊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일방적으로 내 할 말만 다 하고 내 소원을 열거해서 그것만 쑥 쏟아내면 그 안에 무슨 교제와 사귐의 깊이가 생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정상적인 대화라면요, 나도 말을 해야 되지만 다른 사람 말에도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계속 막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원하는 것에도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대하는 그 상대가 특히 나와 같은 사람이 아니라 나의 윗사람이거나 어른이거나 아니면 군신관계에 있어서 왕이고 주인이라면 더더욱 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내 말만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를 쏟아내고 일방적으로 자기 손과 자기 계획과 자기 목적만 이야기를 한다면요, 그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인정하는 기도가 아닌 것입니다. 기도는요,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께 아뢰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대로 확 할 것 같으면 내가 주인이면 그렇게 해도 되죠. 그런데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잠깐 멈춰서 하나님께 그것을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여기에는 하나님이 어떤 계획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이걸 정말 원하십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께 의논드리는 것이죠. 자꾸만 내가 어떤 틀을 정해놓고 하나님 이대로 해주십시오. 무슨 하나님 이렇게 결재 맞는 것도 아니고 내가 여기 있는 것에 대해 그렇게 하나님 뜻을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우리가 인정한다면 우리는 더더욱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앞에 두고 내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그 하나님을 존중하고 마음과 진심을 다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사귐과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기도하다 보면요, 막 일방적으로 확 쏟아냈어요. 막 1시간이 됐든 2시간이 됐든요, 쫙 쏟아내고 나서 아, 기도했다 이리 생각했는데 반쪽이더라고요. 그게 잘못이라는 게 아니라 그게 기도의 반쪽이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하다 보면요, 어쨌든 하나님 주시는 마음과 생각들이 주시는 감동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요, 잠시 제 기도를 멈추지요. 멈추고 나서 그 마음과 생각이 주시는 그 감동에 주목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요, 나중에 제가 그 감동을 기억했다가 하나님 말씀을 딱 보다 보면요, 그 말씀을 통해 아, 그 주신 감동이 하나님께 주신 생각이 맞았구나, 하나님 주신 마음이 맞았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요, 하나님 주신 감동을 확인하고 또 확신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기도는 일방적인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사귐의 시간, 소통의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겐 그렇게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이름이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마치 주문을 외우듯이 마음이 담겨 있지 않는 빈말을 계속 반복하는 기도, 그리고 마치 하나님께는 아무런 관심도 두지 않고 자기 소원, 자기 목적만 계속 나열하는 기도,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할 말만 반복하는, 기계적으로 반복하는 그런 기도, 이와 같이 중언부언하는 이방인의 기도를 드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는요, 오늘 본문 말씀이 속한 마태복음 6장의 후반부 말씀을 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 32절 말씀에 보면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그러니까요, 여기서 말한 이방인의 기도의 내용이 뭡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하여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시는 이방인의 기도의 내용이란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우리는 광야라고 표현을 자주 합니다. 저도 시내 반도를 가보았지만 광야란 곳은요, 정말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최적의 장소가 바로 광야란 곳이죠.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요, 이 광야 땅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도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우리 역시도 자연히 이것을 두고 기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도하는 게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데요, 여기에만 우리가 매몰되어져서 염려와 염려함으로 이런 기도의 제목들을 이 땅의 것을만 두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이방인들도 똑같이 하는 기도의 내용이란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방인들과 같이 이 땅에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것만 놓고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만 염려하며 이 땅을 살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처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땅의 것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이 땅에 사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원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이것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의를 구했더니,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했더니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져 주시더라. 이것이 한번 경험되면 그 다음은 조금 더 수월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 되면요, 우리 삶이 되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안 되면요, 일평생 염려하며 계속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걸 놓고 일평생 염려하며 기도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여기서 말하는 이 구조가요, 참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구조를 말씀드리는 거냐면, 오늘 말씀 7절과 8절 말씀에서는 이방인들과 같이 기도하지 말라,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까 살펴본 마태복음 6장 32절 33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신다. 이게 지금 같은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방인들과 같이 기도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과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라는 이 말씀이요, 서로 같은 맥락이고 같은 의미의 말씀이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방인들과 같이 이 땅에 있는 것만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가 아니란 것이죠. 그러면 이방인들과 같이 기도 안 하는 그 길의 핵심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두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핵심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지 않으면요, 이방인과 똑같은 기도예요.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것만 놓고 기도하는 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결코 아니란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 이방인과 같이 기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의 노력과 정성을 들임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열심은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받는 근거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무엇을 근거로 삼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기도와 기도의 응답의 근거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말과 자기의 소원만을 일방적으로 반복적으로 아뢰는 그런 이방인과 같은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주문이 아닌 것이죠. 계속 중언부언하는 그 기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아니란 것입니다. 기도의 시간은 앞서 말한 대로 하나님과의 사귐의 시간이고 교제의 시간이고 소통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이 땅의 것만을 염려하여 기도하는 것, 그게 바로 이방인의 기도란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게만 우리의 모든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가 아니란 것이죠. 우리의 기도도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할 것이고, 우리의 모든 삶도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하늘에 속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취되어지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일단 말씀을 놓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